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기획예산과장부터 주요 업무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기획예산과장입니다. 아, 법률 지원 서비스에 대해 보고드리겠습니다. 예, 주민 대상 법률 상담 서비스가 마을 변호사, 법률 홈닥터 등 두 가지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예, 마을 변호사는 예, 서울시 공익변호사단 소속 변호사 이십사 명이 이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반 주민을 대상으로 생활 법률 상담을 하는데 동주민센터에 신청해서 연결하는 사업입니다. 예, 월평균, 예, 금, 작년 팔월부터 전동 확대해서 월평균 이십 건 정도 이제 운영 실책이 있는데요. 법률 홍닥터는 이제 법무부 소속 변호사가 기획예산과에 이제 상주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평균 한 백십 건 정도 이제, 이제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에, 근데 이제 마을 변호사 위주로 이제 좀 홍보를 해서 이제 운영을 이제 활성화할 필요가 있다고 해서 이제, 이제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그 유사한 사례로 마을 세무사 제도가 있고요. 또 건축 민원 상담관 운영하고 있고, 또 이제 일자리 경제과에서는 서민금융 상담 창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같이 연계해서 홍보함으로써 주민들에게 이제 이런 혜택을 이제 알릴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동장님들이 적극적으로 이제 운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세무일과장 이천십칠 년 법인 세무조사 추진계획 보고드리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그 세무조사는 기업 친화적인 그 세무조사를 실시하되 탈루 누락이 의심되는 법인은 철저한 조사를 실시하고 모범 납세자 등은 향후 세무조사를 유예하는 등 공평과세 실현 및 납세의식 고취로 세수 증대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그 법인 세무조사 개요입니다. 우리 구조 세원 발굴 목표는 이십육억 이천오백만 원으로 서울시가 그 배시하였습니다. 조사 대상은 그 천사백십일 개소로 전체 그 오천육백사십사 개 그 법인 중 최근 그 사 년 이상 세무조사 미실시 법인으로 그 조사 방법은 그 서면 인터넷 신고를 그 원칙으로 하고 미신고 및 그 부적정 그 법인 그 신고 법인은 직접 조사를 할 그럴 예정입니다. 중점 그 추진 사항이 되겠습니다. 그 비과세 감면 과세자료 관리 및 그 사용 실태 그 일제 조사와 함께 신축 건물 그 본점 사용 여부 등 법인 취득 부동산에 대한 그 사후 관리 및 관련 자료를 철저히 정비하겠습니다. 그 또한 그 대도시 내 그 법인 신설, 지점 설치 등 그 중과 대상 누락 여부, 최근 오 년간 그 부동산 그 다량 취득 그 법인, 그 탈루 및 그 누락에 의심되는 법인, 또한 그 비상장 주식의 그 과점주주 발생 여부 등에 대한 그 배분 그 법인 그 세무조사를 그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행정사항입니다. 그 세무조사 대상자 선정단 및 그 과세 쟁점 그 자문단 운영을 위한 종로구조 세무조사 운영 규칙을 그 정비하는 한편 그 조사예절 준수와 객관성 및 그 세무조사 전문성 강화로 행정의 신뢰 제고는 물론 그 가장 중요한 그 청렴성 확보를 위해 자체 그 교육도 철저히 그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칩니다.
씨씨티비 <laughs> 설치 업무 통합 추진에 대해서 홍보전산과장 보고드리겠습니다. 현재 자치행정과를 비롯한 다섯 개 부서에 추진하고 있는 씨씨티비 설치 업무를 홍보전산과에서 통합 추진하고자 하는 사항입니다. 그동안은 씨씨티비 설치 시 부서별 발주로 업무의 효율성이 떨어졌을 뿐만 아니라 비전문 인력에 의한 업무 추진으로 기술적 대응이 떨어지고 직원들의 정보로 인한 업무의 연속성과 전문성이 결여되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홍보전산과에서 통합 발주로 각 사업부서 업무 담당자의 업무 부담이 감소되고 효율적 인력 운영이 가능하게 될 뿐만 아니라 다양한 시장 조사를 통해 카메라 도입 가격 인하 등 예산 절감 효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각 사업부서에서는 최적의 장소에 씨씨티비가 설치될 수 있도록 기본 계획을 수립하고 예산을 확보하면 홍보전산과에서는 씨씨티비 설치 통합 발주와 유지관리 등 안전센터 연계 업무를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금년도 씨씨티비 신규 설치 예정은 방범 이십칠 대, 어린이 보호구역 두 대, 주정차 단속 세 대 등 총 삼십이 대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효우 실천과 이웃 간 정을 나누는 내 생애 특별한 생일날 개최에 대해 복지지원과장이 보고드리겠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생일을 제대로 챙기지 못하시는 저소득 어르신들을 효행본부 주관으로 지역사회 자원과 연계하여 생일잔치를 개최해 줌으로써 소외감을 다소나마 해소하고자 합니다. 대상은 만 팔십 세 이상 국민기초생활수급자로서 생신상 차림, 선물 증정, 축하경연 등으로 진행하며 이월 이십이일 수요일에 한우리홀에서 삼월까지 생일을 맞으신 어르신 백육 명을 모시고 개최합니다. 협조사항입니다. 각 동에서는 참석 어르신 인솔과 거동이 불편하신 불참 어르신 선물 전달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통합사례관리 자존감 향상 프로그램인 마음꽃이 피었다에 대해 보고드리겠습니다. 이 사업은 이천십오 년도부터 운영하고 있는 프로그램으로서 사회와 떨어져 은둔하기 쉬운 저소득 홀몸 여성 어르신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전액 후원금으로 어르신들의 자존감 향상을 위해 다양한 문화예술 등 체험 프로그램으로 진행하며 작년까지 총 사십 회에 걸쳐 연인원 이백이십팔 명이 참여한 바 있습니다. 협조사항입니다. 각 동장은 동별로 대상자 이삼 명을 이월 십칠일까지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어, 열악한 전통시장의 화재 발생에 대비한 전기 안전 및 보수 사업 추진에 대해 일자리 경제과장이 보고드리겠습니다. 아, 작년에 발생한 대구 서문시장 화재 및 올 초 여수 수산시장 화재는 발생과 동시에 대규모 인적, 물적 피해뿐만 아니라 하루아침에 삶의 터전을 잃게도 만듭니다.
아, 피해 발생 원인을 조사한 바 노후화된 시설들과 밀집된 영세한 점포들 속에 방치된 전기시설이 가장 많이 발생한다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하여 구에서는 십육 년도 전기안전 미점검 시장 및 점포, 또 특정관리 대상 시설물 여덟 개 시장 천오백사십 개 점포에 대하여 한국전기안전공사와 협업하여 선제적 예방조치로 안전점검 후 보수를 실시하고자 합니다. 아, 사업기관과 이월 내 점검 협약을 체결하였으며 시장 점포를 개별 방문하여 인입구 배선, 분전함, 누전 배전용 차단기, 옥내외 배선, 접지 상태 등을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한 결과에 따라 시비를 확보하여 빠른 시일 내 보수 공사를 완료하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환경과장 실내 공기질 관리 우수 시설 인증제 운영에 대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우수시설 인증에 대한 개요를 말씀드리면 오는 이십이일부터 다음 달 십오일까지 대상은 이천십육 년도 오염도 측정 결과 기준 이내인 시설 중에서 경로당 한 개소, 어린이집 두 개소, 실내 체육시설 한 개소를 포함해서 총 올해는 네 개소에 대해서 인증을 하고자 합니다. 예, 다음은 이천십칠 년 실내 공기질 우수시설 선정을 하기 위하여 신청 대상은 경로당이 총 서른일곱 개소가 되겠으며 어린이시설은 오십 개소, 소공연장 등 삼백육 개소 등 총 삼백구십삼 개소가 되겠습니다. 심사위원으로는 내부에서 직원들이 세 명, 외부에서 환경감시단과 전문인 세 명 등 총 여섯 명으로 선정 대상 시설 중에서 선순위 열다섯 개소를 대상으로 심사 방법은 실내 공기질 오염도를 측정하고 시설 관리 실태, 또 관리자의 관심도 등 현장에서 조사를 하겠으며 평가 기준은 실내 공기질 측정을 오십 퍼센트, 시설 관리를 사십오 퍼센트, 관리자들의 관심도를 오 퍼센트 정도로 선정 기준 팔십 점 이상의 시설을 상위 순위별로 일에서 사, 네 개소를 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부 추진 일정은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면서 실내 공기질 우수시설을 선정함으로써 법의 사각지대에 있는 소규모 다중이용시설의 실내 공기질 관리, 우수시설 인증제를 통해서 시설 관리자의 자발적인 실내 공기질 관리를 유도하고 안전한 실내 환경을 조성함으로써 국민들의 삶의 질 증진에 크게 기여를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돈의문 일 구역 입주 대비 합동점검에 대해 도시개발과장이 보고드리겠습니다. 돈의문 일 구역의 네 개 블록 중에 두 개 블록이 오는 이월 이십팔일 입주하게 됩니다. 나머지 두 개 블록은 유월에 입주하게 되는데, 사전에 합동점검을 실시해서 입주자들의 그 불편 사항이 없도록 만전을 기하고자 합니다. 합동점검은 두 차례에 걸쳐 하게 됩니다. 일 차 점검은 지난 수요일 날 도시개발과 외 열세 개 부서가 합동점검을 단지 내에 건축시설물 등의 점검을 하였고요.
그 다음에 이 차 점검은 다음 주 수요일 날 도시개발과 외 네 개 부서가 기반시설을 점검하게 됩니다. 일 차 점검 결과입니다. 어린이집 시설 지적사항이 좀 있었는데요. 유아 세면대 높이 조정하는 거, 또 놀이터 입구 차단시설 미설치되어 있는 부분, 또 하수시설물의 맨홀 인버트 마감 미흡한 부분, 또 하수관 준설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지적되었습니다. 지적사항은 조치하고, 시정 조치하고 준공인가를 낼 계획입니다. 참고로 자치행정과에서는 그 입주민이 알아야 할 종합정보 안내 리플릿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안전시설과장이 해빙기 재난위험시설 안전점검에 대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해빙기에 발생할 수 있는 주택 및 각종 시설의 균열 및 붕괴 등 안전사고를 사전에 예방하기 위해 안전관리 대책을 수립 추진하여 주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고자 합니다. 일제 점검은 일월 십육일부터 이월 구일까지 옹벽, 석축, 건설공사장, 급경사지, 노후주택 등을 조사하였습니다. 에, 시설물 점검 및 관리는 이월 십삼일에서 삼월 삼십일까지 일 차 점검은 각 시설물 관리 부서별로 유관 점검을 실시하고 위험성이 높은 시설물은 외부 전문가 합동점검을 실시하겠습니다. 시설물 관리 부서장께서는 꼼꼼한 점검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지도를 부탁드리며 위험시설물을 신속히 안전점검을 실시하고 사유시설물 적출사항에 대하여는 행정지도를 잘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보고를
담장 허물기 및 짜투리 땅을 활용한 주차장 조성 사업에 대해 주차관리과장 보고드리겠습니다. 주택가 주차난 해소 및 주거 환경 개선을 위해 담장 허물기와 짜투리 땅에 주차장을 조성하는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가하여 주민 불편 상황을 다소나마 해소코자 합니다. 담장 허물기 팔 면, 짜투리 땅 삼 면에 주차장을 조성할 계획으로 일반 주택, 근생시설, 짜투리 땅 등이 지원 대상이 되겠습니다. 일반 주택 및 근생시설에 대해 주차면 일 면에 팔백오십만 원, 이 면은 천만 원, 삼 면부터는 매 일 면 추가 시 백만 원을 더 지원합니다. 또한 짜투리 땅은 일 면 이백만 원을 최대 이십 면까지 지원 가능합니다. 주차장 공사는 시행 전 소유주의 충분한 협의를 거친 후 구에서 직접 시행합니다. 저렴한 비용으로 단기간의 주차 확보로 주택가의 주차난 해소, 마을 공동체 의식 향상 및 골목길 보행 환경 개선으로 쾌적한 동네를 조성토록 하겠습니다. 동장님께서는 각종 회의 및 순찰 시 주민 홍보와 안내에 적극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집단시설 종사자 잠복 결핵 검진 수요 조사 실시에 대해서 보건위생과장 보고드리겠습니다. 어, 결핵 안심국가 실행계획에 대한 후속 조치로 결핵예방법 개정을 통해 집단시설 종사자의 잠복 결핵 감염 검진을 의무화해서 어, 적극적인 결핵 예방 관리를 하겠습니다. 추진 근거입니다. 결핵예방법 제십일 조, 어, 동법 시행규칙 제사 조, 어, 그리고 영유아 보육법 십 조에 따라 어린이집 기관 종사자와 교직원에 대해서 잠복 결핵 감염, 감염 검진은 소속 기관 중 일 회 실시해야 하는 집단시설 종사자에 대한 결핵 및 잠복 결핵 감진, 감염 검진 의무화입니다. 사업계획입니다. 어, 올해 삼월부터 십이월까지 어린이집과 의료기관 종사자들, 어, 집단시설 종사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잠복 결핵 감염 검진 혈액 검사를 위한 수요 조사를 이월 육일부터 이월 십칠일까지 이 주간 실시하겠습니다. 집단시설별로 수요 조사를 통해서 검진 대상자를 선정을 해서, 어, 잠복 결핵 감염 위탁 검사기관에서 검진을 하고, 어, 저희 보건소에서 그 위탁 검사기관에 비용을 지급하게 됩니다. 어, 참고로 검진 단가는 삼만 칠천 원, 그리고 저희 우리구 검진 목표 인원은 이천구백 명, 총 예산은 일억 삼백만 원이 배정되어 있습니다. 국시 구비 매칭 비율은 오십 대 삼십삼 대 십칠입니다. 검진 내용입니다. 일 단계 결핵 예방 교육, 이 단계 잠복 결핵 감염 검진, 삼 단계 양성자에 대해서 흉부 엑선 검사와 최종 진단을 하고, 어, 사 단계로 잠복 결핵 감염 치료를 실시를 해서 결핵 예방 관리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청운효자동장이 이천십칠 년도 찾아가는 복지건강 방문사업을 개선하여 추진하고 있는 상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어, 찾동 주요 사업 중 하나로 육십오 세, 칠십 세 도래 어르신 가구를 복지훈련회와 간호사가 방문하여 상담하고 있는데 작년 하반기 자체 평가 결과 방문 상담률이 오십 퍼센트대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어, 금년에도 방문사업 대상자가 육십오 세, 칠십 세 도래 어르신 이백육십이 가구를 포함 사백오십팔 가구입니다. 작년의 경우 기초생활 수급 가구나, 어, 차상위 계층에 대한 방문 상담은 특별히 문제가 없었으나 육십오 세, 칠십 세 도래 어르신 가구의 경우 기본 정보 파악이 어렵고 아직 사회활동 중에 있는 분들도 있으며 장기간 부재 등으로 방문 희망 여부를 알 수 없는 경우, 또 방문 목적을 의심하거나 불안해하는 경우들도 있어서 방문 상담률이 저조하였습니다. 금년에는 이러한 문제를 보완하기 위해 복지 통장들을 통해 미리 방문 희망 여부를 일 차로 확인하고 연령도래 일 개월 전에 안내문을 발송하고 있으며, 어르신이 부재 시에는 방문 취지와 담당자 연락처를 적은 스티커를 자체 제작하여 출입문에 부착한 결과 어르신들께서 방문 취지를 이해하시고 의심이나 불안감도 많이 해소되어 업무의 효율성도 높아지고 방문 상담률도 약 이십 퍼센트 이상 높아졌습니다. 앞으로도 각 복지 플랜별 주 세 건 이상 방문하여 방문 사업의 실효성을 제고토록 하겠습니다. 또한 매월 정기적으로 개최하는 내부 사례회의를 통해 어르신들의 복지와 건강에 대한 욕구를 공유하여 보다 나은 복지 서비스를 제공토록 하겠습니다. 이상 보고 마치겠습니다.
혜화동장입니다. 어, 전국 최초의 전통 한옥으로, 한옥으로 가꾸어진 청사의 장독대를 활용하여 혜화동 장금이 장담그기 행사에 대해 보고드리겠습니다. 본 행사는 이월 이십사일 금요일 날 열두 시에 한옥청사 마당 앞에서 혜화동 장금이 열 분과 기타 주민 이십 명 등 총 삼십여 명을 모시고 신구 세대의 지혜를 잇는 전통장 담그기 행사를 통한 전통을 계승하는 행사를 갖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서 매주 식기와 장독 훈연 등 사전 준비 모임을 이월 이십일일에 실시를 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 사항인 저소득 가정의 가족관계 개선 프로그램인 두 번째 사항은 서면으로 보고드리겠습니다. 보고 마치겠습니다.
마을 공동체 사업 홍보 게시판 제작에 대하여 창신 삼동장 보고드리겠습니다. 마을 공동체 사업에 대한 홍보를 강화하기 위하여 홍보판을 제작하여 주민의 이해도를 높이고 주민들이 자발적인 참여를 유도하여 마을 공동체 사업을 활성화하고자 합니다. 추진 개요는 마을 공동체 사업 활성화 홍보 게시판이며 위치는 동청사 이 층 복도 벽면에 부착했습니다. 수량은 액자 형태로 네 개입니다. 주요 구성 내용은 마을 공동체 사업에서 활동한 꽃보다 핑퐁, 천상의 하모니카, 마을 환경 가꾸기 등 기타 찾동 정책을 홍보 및 체험 게시판입니다. 기대 효과는 주민주도 마을 공동체 형성에 기여하며 소통과 정보 공유장을 만들어 마을 공동체 사업 활성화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부구청장님 당부 말씀 듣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 돈의문 뉴타운 입주지원 대책 추진 만전, 그다음에 아동 친화도시 그 추진 협조 사항은 회의 전에 당부를 드렸기 때문에 가름하고요. 어, 아울러서 우리 위원회들이 상당히 많이 운영되고 있는데 어제 이제 아동 친화도시 추진위원회를 발족해서 회의를 했는데 아주 그 위원님들 잘 모셔서 어, 우리 아동 친화도시 사업에 대한 공감대 형성 또 관심들이 많아서 참 어제 의미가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그 아동 친화도시뿐만이 아니고 우리 구정 관련해서 각종 위원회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 위원님들을 우리가 잘 활용하면 우리 행정의 어떤 그 시책 사업 추진의 완성도 또 효율성들을 높일 수 있는 아주 좋은 사실 계기가 되는 사항들이거든요. 그래서 어, 부서에서 여러 가지 바쁘다 보니까 그러겠지만 그 뭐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아니면 일 년에 한 번 그냥 오프라인 회의 한 번 하는 걸로 대부분 끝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도 제가 아동 친화도시 회의 때 당부를 드렸는데 어, 이렇게 상시 소통할 수 있는 네트워크를 좀 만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옛날처럼 뭐 웹사이트를 만들고 하는 거는 좀 적절치가 않고 요즘에 그 다양한 에스엔에스들이 많잖아요. 그죠? 뭐 밴드, 카카오 그룹, 뭐 또 뭐죠? 또 단톡, 단체 카톡방 그런 등등이 있어서 그분들을 우리 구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도록 하고 또 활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또 하고 있는 사업에 대한 상시 공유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어, 어디 뭐 특별한 뭐 총괄부서가 있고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해당 그 부서장님들께서 한번 고려를 해서 모든 거를 다 만들어라는 뜻은 아니고요. 에, 그런 게 필요한 위원회가 있으면 좀 적극적으로 활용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그다음에 우리 보건위생과장님 보고사항 중에서 잠복결핵 양성자 치료를 하는데 동의자만 하면 동의를 안 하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 동의를 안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네.
그 이유는 뭐냐면 그 잠복 결핵 치료를 하게 되면 그 약제를 쓰게 되면 간에 조금 손상이 온다고 그래서, 근데 예, 그 잠복 기간 한 이 년 지나게 되면 그 사람 건강 상태에 따라서 음성 반응이 나오기 때문에 안 할 수도 있다.
음. 아,
그래서 동의하는 사람만 하게.
아, 그러니까 관리는 하되 당장 치료는 안 들어간다 그런 말씀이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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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어, 예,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걸 뭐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어제 헤럴드 경제에 뭐 익선동 도심 속 꿈의 섬으로 부활해서 아주 좋은 기사가 났습니다. 이거 보면 어, 우리 지금 그 낡은 한옥들을 개조해가지고 청년들이 그 추억의 거리, 뭐 여러 가지 다양한 그런 젊음하고 시대에 맞는 그런 이렇게 그 가게들을 지금 만든 것 같아요. 저도 뭐 몇 번 밥 먹으러 한 두 번 가봤는데 어, 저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이게 확산 정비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아마 그 도시환경정비구역 지정됐다가 해제가 되고 지금 시에서 지구단위 계획으로 관리하고 있는 지역인 줄 알고 있는데요.
어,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특별한 관심을 좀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게 신문 보도 내용도 어, 뭐 다양한 움직임이 있는데 피투피라고 그래서 개인 대 개인, 그래서 아마 익선다다, 익선동 한옥클럽 이런 개인들 어떤 이나 단체들이 뭐 개조 비용을 같이 지원하고 협업을 하고 아마 이런 제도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우리 그 일사가동하고 우리 일자리 경제과에서 이쪽 지역에 대한 조금 이렇게 심층적인 실태조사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뭐 세종마을 같은 또 삼청동 같은 어, 젠트리피케이션이 에, 아마 그 당연히 발생할 거예요. 아직은 초기 단계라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 세종마을 사례처럼 거기 건물주들 또 그다음에 임대 상인들 또 우리 구 또 주민들 협업을 해서 어, 지역 활성화는 하되 어떤 그 상권이 형성됨에 따라서 임대료가 급상승하는 젠트리피케이션 방지하는 부분에 대해서 지금부터 고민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그 홍대라든지 저기 그 성수동 이런 타구 사례들도 좋은 사례들이 많더라고요. 그 회의할 때 가보면. 그래서 그런 부분들하고 우리 그 익선동하고 어떻게 연계시킬 수가 있는지 우선은 현장을 중심으로 한 정확한 현황조사, 그 다음에 거기에 따른 우리 전문가, 우리 구, 또 건물주 상인이 참여하는 어떤 그 대책 협의회 뭐 만들어서 지금 단계에서 좀 고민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서요. 같이 공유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구청장님께서 당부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네, 수고들 하셨습니다. 어, 우선 어, 해빙기 안전관리 및 어, 사고 예방에 철저한 준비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참 해빙기에 안전사고 어, 우려가 어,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어, 절개지나 담장, 축대, 공사 현장 등 그리고 도로시설물 어, 이런 그 부서별로 취약시설에 대한 철저한 현장 점검, 그리고 동에서도 동마다 위험지역 순찰을 좀 강화해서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어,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건 해마다 해빙기만 하는 일인데 에, 안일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좀 더 철저하게 에, 순찰을 잘 해주시고 또 문제가 좀 있다고 조금이라도 문제가 된다고 생각된다면 바로 전문가들에게 좀 보여줄 수 있도록 꼭 그렇게 해주실 것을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아, 그리고 어, 바로 그런 순찰을 할 때 바로 안전만 볼 게 아니라 청소 상태라든가 또 시설물이 깨진 거라든가 또 보수 보강해야 될 것들 이런 것들을 좀 찾아내서 어, 봄맞이 환경을 확실하게 잘 에, 갖출 수 있도록 어, 순찰을 더 강화해 주실 걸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 두 번째는 어, 내년이면 어, 이제 내년 전해년이면 이천십구 년도면 삼일운동 백 주년입니다. 어, 바로 삼일운동 백 주년을 이렇게 준비하기 위해서 어, 몇 가지 사업들이 지금 진행 중이기도 하고, 또 실제 우리 종로구 관내에는 삼일운동과 관련된 많은 유적지들이 있습니다. 바로 유적지 관리도 좀 새롭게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아마 백 주년을 기해서 많은 시민들이 방문하게 될 거고, 또 우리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사업을 위해서 여러 단체에서도 아마 우리 종로구를 방문하게 될 거고, 또 요구할 것도 많을 겁니다. 아, 이런 데는 대비도 잘 해야 되겠지만 사전에 우리가 좀 미리 계획을 잘 세워서 어, 준비를 좀 했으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지금 서울시에서도 어, 백 주년을 대비해서 몇 가지 사업들을 지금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어, 독립운동 테마 역사 조성이다, 이런 것도 언론 보도에 좀 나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삼일운동 대표 가로 조성이라고 또 신문에도 나오고 그러는데, 어, 이런 사업들이 서울시에서 지금 발표하고 있는데, 어, 서울시가 우리하고 지금 협의하고 발표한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협의 안 된 것들을 하더라도 서울시가 어떤 취지로 뭘 만들겠다는 것인지 잘 파악도 하고, 또 우리도 적극 협력해서 어, 좋은 사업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관내에서 벌어지는 사업에 좀 더 효과적으로 성공적인 사업이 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주실 걸 다시 부탁드립니다. 아, 서울시 사업부터 파악 좀 해봐야 되겠죠? 어, 잘 준비해 주시기 바라고요. 아, 그리고 지난주부터 종로구의회 임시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의회와의 관계를 또 원만하게 해서 이천십칠 년도에 계획한 사업들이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어, 적극 노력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한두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어, 어떤 민원인의 전화를 제가 받았는데, 에, 각 동사무소나 우리 구청이나 보면 민원실에 에, 이 검색용 컴퓨터가 있습니다. 근데 검색용 컴퓨터에는 꽤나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방문해서 검색들을 하게 되는데, 이 자판이 너무 지저분하다는 거예요. 쓰고 싶은 마음이 그냥 별로 없는. 그래서 이 자판에 그 고무판을 위에 덮어놔서 그런 건지 아니면 근본적으로 청소가 안 돼서 그런 건지, 에, 필요할 날마다 제가 보기에는 자판을 좀 소독해야 되는 거 아닌가. 어? 사용을 날마다가 아니라 하루에 두 번, 세 번이라도 해야, 필요하다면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 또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에, 이 자판은 여러 사람이 와서 사용하기 때문에 불특정 다수가 누구나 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수시로 어, 청결 상태를 유지해야 되겠다. 아, 그리고 어, 소독을 날마다 하고 있다든가, 그리고 어, 소독했다고 안내문을 앞에다 좀 써붙인다. 이렇게 해서라도 어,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다는 것을 어, 알려드리고, 또 쓰는 양반들이 아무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어, 즐거운 마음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좀 잘 관리해 주실 걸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 그리고 또 우리 간부님들께서 우리 도시관리를 하려면 꼭 필요할 것 같아서 하나 좀 말씀드리면, 우리 구청 바로 옆에 바로 세종문화회관 미술실에, 미술관에 에, 지금 훈데르트 바스라는 어, 유명한 그 건축가이고 미술가, 화가죠. 원래 화가인데 어, 지금 전시회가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거기까지 가서 본, 일부라도 가서 본 사람도 많은데, 어, 바로 옆에 그 점심 먹고 조금만 시간을 내시면 볼 수 있는 바로 세종문화회관에서 전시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꼭 가서 한 번씩 볼 수 있도록. 그리고 어, 또 새로운 그, 그런 세계를 좀 한번 다시 한번 느껴보시기도 하고, 또 저렇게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 수 있구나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또 기회도 한번 갖기 바랍니다. 어, 수시로 뭐 여러분들 알아서 잘 보시겠지만 각별히 바로 가까운 구청 옆에가 있어서 제가 말씀드립니다. 자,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큰 박수로 마무리하겠습니다.